미국 경제가 올해 중반 정도면 펜데믹 이전 경제 수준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비당파적 성격을 띠고 있는 미 의회 예산국은 더 이상의 연방 구호금 도움 없이도 올해 중반 정도면 코로나 유행 전 경제 수준으로 회복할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다만 펜데믹 이전의 고용률을 회복하기까지는 수년이 걸릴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정기적으로 예산 및 경제 전망을 발표하는 미 의회 예산국의 이번 전망은 지난 여름에 발표한 전망보다 훨씬 긍정적인 것입니다. 미 의회 예산국은 이런 긍정적인 전망이 미국이 펜데믹 기간 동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잘 적응하고 개인 600달러 현금 지원과 실업수당 지급을 포함한 9천억 달러 구호 패키지의 긍정적 효과가 적용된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의회 예산국은 현재 실업률이 작년 7월 8.4%에서 하락해 연말에는 5.3%까지 내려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경제 성장률도 2020년 의회 예산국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나아져 3.7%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초당파적이고 보수적인 성향이 강한 미 의회 예산국의 이번 발표는 올해 경제 회복 속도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미 의회 예산국의 이런 장밋빛 전망은 바이든 대통령의 1조 9천억 달러 경제구조 패키지의 통과 여부에 논쟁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의회 예산국의 이번 발표로 인해 경제를 살리기 위해 추가 연방 지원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다는 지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과도한 연방 지원금이 경제를 과열시킬 수 있다는 일부 공화당 의원들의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고 뉴욕타임즈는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는 기우에 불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2025년까지 미국 경제 성장률은 잠재적으로 기대치 이하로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 의회 예산국에 따르면 2024년까지 미 국민들은 팬데믹 전의 고용률을 회복하기는 힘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 제롬 파월도 지난주 경제가 완전히 회복하기까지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미 의회 예산국 관계자는 보건당국의 코로나 백신 배포와 접종 속도가 더 빨라져야 경제 성장과 고용률 회복도 이에 맞춰 속도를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의회 예산국은 또 앞으로 연준이 금리를 거의 제로에 가깝게 유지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은 2% 이하로 유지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브루킹스 연구소 등 다른 독립적인 경제 전망 보고서에서도 조 바이든 대통령의 1조 9천억 달러 패키지가 경제를 빠르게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